랜섬웨어. 해커가 정보를 암호화하고 이를 풀어주는 대가로 금전을 요구하는 행위. 랜섬웨어에 감염돼 사이버 범죄자가 금전을 요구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일. 범죄자들에게 돈 주고 암호키 받기. 이. 미리 백업해놓은 데이터 불러오기. 삼. 방법 없음. 근데 더 큰 문제는 뭔 줄 알아? 울며 겨자 먹기로 범죄자들한테 돈을 주잖아? 근데 얘네가 또 암호화를 백 퍼센트 풀어준다는 보장이 없어. 게다가 몸값을 지불했다는 기록 때문에 추후 또 다른 범죄자들의 표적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야. 그래서 전문가들은 데이터 백업을 미리미리 해두는 것만이 데이터를 되살리는 최선의 대응 방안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어. 랜섬웨어 범죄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보안 기술이 아니라 보안 백업 기술이거든. 그럼 질문! 일반 백업 제품과 차별화된 안전한 백업 솔루션에는 뭐가 있지? 바로 베리타스 NetBackup Appliance. 베리타스 넷백업 어플라이언스는 랜섬웨어 대응을 위해 세계적으로 공인된 보안 솔루션을 탑재한 신개념 올인원 백업 appliance지. 근데 NetBackup Appliance는 일반 백업 제품과 뭐가 그렇게 다르냐고? 알면 놀랄걸? 넷백업이 다른 이유를 너네한테만 알려줄게. 첫 번째, 따단! 백업 시 원본과는 다른 형식으로 저장되고 저장된 데이터는 필요하면 즉각적으로 복구할 수 있지. 원본을 그대로 백업하면 백업 데이터까지 같이 감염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조각화나 압축, 암호화, 중복 제거 등으로 형식을 한 번 더 바꿔 저장해둬야 진짜 백업이야. 기억해. 둘째, 올인원 백업 어플라이언스에는 씨씨에스 인증을 받은 글로벌 보안 솔루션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 랜섬웨어 활동을 실시간 탐지하고 암호화 행위를 차단할 수 있는 정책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거지. 백업된 저장소가 안전하니까 당연히 데이터도 든든하게 지킬 수 있겠지? 셋째, 세계 해킹 대회인 Black Hat Conference에서 천 번이 넘는 해커들의 침입 시도에도 뚫리지 않은 초강력 보안성이 입증된 백업 솔루션이라는 점. 신개념의 올인원 백업 appliance가 왜 랜섬웨어 공격에서 원본 데이터를 보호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인지 이제 알겠지? 백업 서버, 스토리지, 소프트웨어를 하나로 통합하고 여기에 공인된 보안 솔루션까지 탑재한 올인원 백업 appliance. 완벽하지? NetBackup Appliance로 업무 연속성도 확보하고 재해가 발생하면 즉각적인 복구도 가능하고 걱정은 접어두면 되겠네. 자, 이제 소중한 기업 자료를 지키기 위해 바로 실행에 옮기자고.